어떻게 알고 전화해 소름이 끼친다며 방학 후 번호를 바꿔야겠다고 했으며 그 내용은 일기에도 고스란히 기록돼 있습니다. 선생님의 교단 일지와 일기장, 병원 진료 기록을 통해서도 심적 부담이 얼마나 심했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6월까지만 해도 미래의 계획을 세우던 선생님은 학부모와의 관계로 인한 압박감에 인식 능력이 저하된 상태에서 방학을 3일 앞두고 결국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사건 초기 윗선이 민감하게 보고 있으니 빠른 종결을 희망한다며 유가족에게 말한 바 있습니다. 유서도 발견되지 않은 상태에서 선생님의 죽음을 개인사로 축소하고자 하였고 빠른 장례를 종용했던 것은 경찰이 제대로 수사하지 않았음을 보여줍니다. 이후에도 경찰은 소극적인 수사 태도를 보였습니다. 11월 14일 경찰은 학부모의 폭언이나 갑질행위 자체를 확인하지 못했고 선생님의 사망과 직접적인 연관성을 찾을 수 없다고 하면서 수사 종결을 발표했습니다. 또한 유가족이 요구하는 수사 정보 공개도 미루고 있습니다. 경찰의 불충분한 수사와 갑작스러운 수사 종결 발표는 심히 유감스럽습니다. 이에 전국교사활동은 한치의 의문이 없이 사건의 진상이 규명될 수 있도록 수사기관에 다음의 두 가지를 촉구합니다. 첫째, 진상규명을 위하여 학급 학부모 전수조사를 하고 나이스 누가 기록을 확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유가족이 청구한 수사 과정과 수집한 자료 등 사건 관련 정보를 공개해 주십시오. 과도한 나이스 업무, 학생 생활 지도의 어려움, 학부모의 잦은 민원 등 업무 스트레스로 인한 선생님의 죽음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유 중 공무원 재해보상법 시행령 제5조로 공무수행 또는 공무와 관련된 사유로 정상적인 인식 능력이 뚜렷하게 저하된 상태에서 자해행위를 하였다는 상당 인과관계가 인정되는 경우로 공무상 재해의 세부 인정 기준에 해당됩니다. 우리 사회와 교사는 서이초 선생님과 유가족들에게 돌이킬 수 없는 큰 빚을 졌습니다. 그 빚을 갚아주는 유일한 방법은 오직 서이초 선생님의 순직 인정입니다. 유가족의 눈물을 닦아주고 선생님의 명예를 회복할 수 있도록 12만 5천여 명 이상이 참여해주신 대국민 서명을 제출하며 인사혁신처의 빠른 순직 인정을 촉구합니다.